알겠습니다. 그리고 공연할 때 일열 정중앙 자리 하나 비워주실 수 있나요? 감사합니다. 네? 뭐가요? 죄송합니다. 제가 어려운 부탁을. 감사합니다. 공연 시작하려면 멀었는데 벌써 온 거야? 그런데 왜 안 나오고 숨어 있었어? 그리고 왜 인사만 하고 가려고 한 거야? 너도 소아병동 아이들 만나러 같이 갈래? 도와주면 나야 좋지. 맞아. 조금 있다가 공연할 거야. 정훈이는 힘이 더 세졌네? 기특하네. 나중에 형보다 더 세질 수도 있겠는걸? 정말? 퇴원 축하 선물을 준비해야겠네. 세아야.
저는 괜찮아요. 넌 기억 못해도 괜찮아. 내가 기억하니까. 게다가 어떤 기억은 잊어버리는 게 축복일 수도 있지. 자, 그럼 씩씩하게 공연장까지 가볼까? 가장 씩씩하게 가는 사람은 바이올린을 켜볼 수 있게 해줄게. 잠시만. 여기 또 있으니까 싸우지 말고. 괜히 같이 오자고 했나? 힘들진 않고? 그럼 됐어. 나는 네가 재미있어 하는 게 좋아. 그것보다 더 중요한 임무를 너희들에게 맡기려고 안 된다고 하는 거야. 진짜 중요한 건데 하기 싫어? 좋았어. 이제부터 연주를 잘 듣고 어땠는지 말해줘. 그래야 내가 다음번에 더 공연을 잘할 수 있으니까. 알았지? 그럼 지금은 어디로 가야 할까?
<laughs> 뭘 이 정도 가지고. 너 어릴 때는 저것보다 더 심했는데? 툭 하면 사라져서 사람 심장 떨어지게 만들지 않나. 어느 날은 나무에 올라가 있질 않나. 저번에도 그렇고 불리한 것만 모른다고 하는 것 같은데? 네, 금방 갈게요. 나 다녀올게. 네가 가장 잘 들어줘야 해. 많이 기다렸어? 공연 어땠어? 그래? 그 정도로 좋아했다니 다행이야. 걱정했는데. 너는 어땠어? <laughs> 피곤하다기보다는 조금만 더 연주하다가 갈까? 신청곡은?
세상에 단 한 명뿐인 브이아이피 관객에게 고맙다는 의미로 한 곡 더 연주할게. 항상 연주 잘 들어줘서 고마워. <laughs> 덕분에 진짜 마무리까지 제대로 한 것 같아. 잠시만. 아는 분이 보여서 인사 짧게 나누고 올게. 양 선생님. 방금 마치고 나오는 길입니다. 아버지께서 안부 전해달라고 하시더군요. 그때 소개해드린 분과는 어떻게 됐는지 알고 싶어 하세요. 네, 그럴게요. 감사합니다. 나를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았나 보네. 글쎄, 잘 모르겠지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. 친분이 두터운 건 아니니까. 우리는 집으로 갈까? 표정이 왜 그래?
하지만 그곳에서 만나서 더 반가운 것도 있어. 마지막까지 버텨주고 있잖아. 포기하거나 물러서지 않았잖아. 덕분에 또 만날 수 있었던 거니까 더 반가워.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 괜찮을 때가 있어. 그렇다고 어느 보호자가 말해주더라. 공감했어. 이것만 있는 건 아니지만. 그건 비밀. 그래. 힘든 점이라. 그보다는 장기 출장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은데? 네가 내 바이올린 소리에 웃어준 이후론 한 번도 힘든 적 없었어. 힘든 점을 얘기해주면 네가 도와주는 건가? 그럼 손잡아줘. 하루 종일 밖에 있어서 피곤해. 네가 손잡아주면 기운 날 것 같은데. 좋아. 충전 중.